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3절 4절 말씀. 새하늘과 새 땅. 그것이 뭡니까? 거기는 다시 죽음도 고통도 눈물도 탄식도 아픔도 없는 곳이라. 아픔. 저는 이 아픔이라는 단어가 너무 와닿았어요. 왜? 우리 나이지리아 친구들이요. 천국이 어떻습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? 물어보니까 뭐라고 표현했을 것 같아요? 예, 선생님, 천국은 말라리아가 없는 곳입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천국 하면 정말 우리 그랜드 캐년처럼, 그죠? 정말 아름다운 폭포가 있고 정말 맑은 산이 있고 푸른 숲이 있고 그리고 그 구름이 펼쳐지면서 광대한 그 자연 속에서 아름다운 그런 거로 생각했는데 그들이 말하는 대답은 선생님, 말라리아가 없는 것입니다. 왜? 말라리아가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말라리아 죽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.